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츠를 만드는 몰드를 가지고 와봤어요. 몰드 사용 방법으로 두 가지 가지고 왔어요. 먼저 첫 번째 방법으로 컬러로 파츠를 만들어 볼게요. 아무것도 안 바른 몰드에 컬러를 바로 발라주어요. 큐어 후 컬러를 한 번 더 발라 또렷한 색을 만들어 주어요. 옆면까지 꼼꼼하게 발라 큐어링 해주어요. 컬러가 아닌 클리어 젤로 속을 채우고 큐어링 해주어요. 클리어 젤을 큐어 후 다시 같은 컬러로 위를 덮어 큐어해 주어요. 큐어하고 top gel을 발라 다시 큐어해 주어요. 몰드에서 분리해 모양을 파일로 정리해 주어요. 모양을 다듬고 팁 스탠드에서 앞쪽으로 보이도록 붙여주어요. 이제 만든 파츠의 마무리로 top gel을 발라 큐어링 해주어요. 두 번째는 글리터로 파츠를 만들어 볼게요. 글리터는 top gel을 먼저 바르고 시작해 주어요. 글리터와 클리어 젤을 미리 섞어 두었어요. 저는 브러쉬에 글리터가 묻는 걸 싫어해 도트봉으로 몰드에 채워주었어요. 묽은 클리어 젤을 사용해서 한 개씩 큐어해 주었어요. 한 번씩 다 큐어를 하고 한 번 더 글리터를 채워주었어요. 글리터 젤을 추가하면서 채워주었어요.
몰드에 다 채워주고 마지막은 탑재를 발라 마무리해주어요. 큐어링 후 분리해 파일로 모양을 정리해주어요. 파일로 정리 후 파츠들을 닦아 마무리할게요. 여기까지 몰드로 파츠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. 다음에 다른 네일로 만나요.